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하태민경제TV입니다. 5월 7일 연휴 잘 보내셨죠? 연휴 첫날 5월 7일 시장 전망 대응 전략까지 짜보도록 하겠습니다. 네이버 카페에서 하태민 남다른 주식 투자의 길 들어오시면요. 이번 연휴 기간에는 우리 하 대표가 또 여러 종목들 분석했는데 좀 변압기 관련주들을 좀 많이 했군요. 네, 알 수가 있습니다. 자, 데일리 들어가 보겠습니다. 연휴 동안에 어떤 일들이 벌어졌는지 한번 보고, 그리고 참 공지의 말씀, 제가 필요한 정보들을 제가 텔레그램으로 여러분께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하태민 한 칸 띄우고 하태민경제TV 검색하시면요 되는데, 제가 이번에는요 영상을 하나 만들었어요. 뭐냐 하면 여러분들이 HTS 이왕하고 계신데, 제 아들이 미국의 UC 샌디에고 졸업하고 경제학과 졸업하고 저한테 주식도 배우고 또 영어에 밝으니까 그 지식도 학문적 지식도 있고 하니까 저한테 외신이라든지 여러 도움을 많이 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번에 좀 직업인 아닌 직업하기 위해서 투자권유 대행인, 이것도 시험이 있어요. 합격해서 투자권유 대행인 등록을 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다 HTS를 매매를 하신다면, 하고 계신다면 이왕이면 하나증권으로, 하나증권이 은행 계열이라서요. 하나증권이 은행 계열이라서 지점망도 많고 신용 쓰시는 분은 신용 종목도 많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좀 편리하기도 해서, 그래서 그 내용을 HTS로 등록하는 거를 제가 영상을 만들어서 올렸거든요. 핵심 내용은 관리자를 최영원 부장으로 하고 투자권유 대행인을 제 아들 하지윤으로 하는 건데, 자, 그 외에 아이고 나는 HTS 싫습니다, 그냥 지점 가면 안 될 거요 하시는 분들은 최영원 부장 전화를 미리 하고 가셔야지 두 번 걸음 안 하십니다. 그러시면 제가 여러분께 보다 직접적인 조언을 해드릴 수 있는 우리 하 대표를 곁에 참모로 들으실 수 있는 방법이니까요. 이왕 HTS 하신다면 조금 불편하시지만 온라인상으로는 한 5분이면 하실 수 있으니까 좀 뭔가 저를 참모로 두기 위한 행동을 한번 하시면 서로 윈윈이 되겠습니다. 자, 연휴 동안에 의미 있는 변화가 있는 게 지금 국제유가인데요. 서부 텍사스산 원유 WTI가 이렇게 떨어졌네요. 한때 2022년에는 배럴당 100달러 이상을 호가했던 게 지금 50달러 선대로 떨어졌어요. 그래서 지금 57달러에 마감이 됐습니다. 57달러. 계속 하락하고 있는데 이게 최근의 문제가 아니라 근데 이게 여러 가지 일들을 담고 있죠. 그래서 어쨌거나 이런 유가 하락이 근본적으로 이제 세계 관세 전쟁으로 인해서 세계 경제가 탄력이 약화되면서 원유 수요가 줄어들 거다. 이런 게 근본적으로 작용하고 있어서 유가가 4년 내 최저치, 이게 쉽게 다시 쭉 올라가고 이런 흐름이 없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미국의 엑손모빌이라든지 석유 관련주들이 약세를 보이고 있는데 그렇게 한다면 좀 득 보는 쪽도 있어요. 당연히 항공유 가격이 떨어진 항공, 해운, 그다음에 한국전력 이런 데는 또 이런 거 수입해서 발전에도 쓰고 하니까. 그 다음에 부정적인 거는 정유업체들이 제일 타격을 심하게 입죠. 정유업체는 기존에 도입하는 정유, 원유들에 의해서 손실도 발생하고요. 그 다음에 해외 건설은 중동 지역이 아무래도 오일머니가 약화되면 해외 건설도 부정적으로 영향을 받을 겁니다. 심리적인 요인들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주목할 만한 한 가지 이 내용이 있는데, 저희가 연휴 기간 동안 대만 달러가 환율이 급락했어요. 이 말 달러가 강세를 보였다. 이 말은 곧 미국 달러가 약세를 보였다 하는 겁니다. 근데 유무독 대만 달러만 이렇게 강할 일은 아니죠. 그래서 지금 미국 달러가 약세를 보인 건 한국 원화나 일본 엔화에 대해서도 마찬가지 상황인데, 요것들도 좀 주목해야 되겠습니다. 그래서 대만의 같은 경우는 보험사들이 주가가 좀 떨어졌는데요. 대만 달러 강세 대비, 대만 달러의 강세에 대한 대비를 제대로 못하고 있다. 그래서 달러 헤지를 제대로 못하고 있다. 이런 우려 같은 점 약세를 보이고 있는데, 이런 일도 생겼네요. 자, 이렇게 되면 공통점이 있죠. 이렇게 되면 수입을 하는 입장에서는 유리하고 수출하는 입장에서는 좀 불리해지죠, 환경이. 그러면 우리나라 기업들이 대체로 수출, IT라든지 다들 마찬가지죠. 자동차도 그렇고 수출이 중요한데 수출업체들이 전반적으로 좀 부정적인 환경이 마련되고 있다. 그래서 1분기 실적이 호전된 배경에 환율 강세도, 환율 상승도 큰 몫을 했는데 1분기에 환율이 1430원에서 1480원 사이에 머무르는 게 큰 역할을 했는데 1분기가 6이죠. 이제 이게 한 단계 레벨 다운 된다면 수출주들이 2분기에는 환율 효과가 떨어지니까 실적에 부정적으로 영향을 줄 거다 볼 수 있고, 반면에 항공, 그다음에 한전, 가스공사 이런 거 수입하는, 그래서 달러로 수입해서 원화로 판매하는 기업들은 당연히 덕을 보겠죠. 그래서 한전 같은 게 최근 강세를 보이는 배경입니다. 항공들이 덕을 많이 보겠네요. 항공들이 덕을 보는 이유는 항공은 달러를 거기 항공기를 도입할 때 달러 리스를 하니까요. 달러 가치가 떨어지면 이 원화로 환산하는 빚이 줄어들어서 이자 부담이 줄어들겠죠. 그래서 항공업종이 좀 유리한 환경이 마련되고 있다. 자, 이런 것들은 뭐 딱 직접적이라보다도 전반적인 분위기다 보시면 되고, 관세와 관련해서는 의약품에 관해서 한마디 했습니다. 5월 5일날 트럼프 대통령이 의약품 제조 촉진 관련 행정서명하면서 미국의 의약품 공장을 지으면 많은 혜택을 준다 하는데 행정서명하면서 의약품 관련해서 다음 주에 큰 발표를 할 거다. 관세에 대해서 이미 25% 이상 고율의 관세를 부과하겠다 했는데 트럼프 대통령의 성향을 우리가 알 수 있지 않습니까? 이번에도 한 100% 불러놓고 또 깎아주지 않을까 싶기도 한다. 이런 얘기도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의약 완제품을 수출하는 우리 CDMO, 삼성바이오로직스, 셀트리온, SK바이오사이언스 이런 회사들, 그다음에 SK바이오팜은 그 완제, 의료 완제품들이죠. 녹십자 이런 회사들한테도 달갑지 않은 심리적 부정적 영향을 줄 수 있다. 그 다음에 뜬금없이 해외 제작 영화에 대해서 100% 관세를 부겠다 이래버렸습니다. 그 바람 넷플릭스, 파라마운트 글로벌 약세를 보였는데 그 다음에 또 백악관에서는 최종 확정된 것이 없다 하면서 낙폭을 좀 줄인 게 이렇게 됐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되면 뭐 우리 스튜디오 드래곤이랄지 우리 드라마 만드는 아니면 엔터주들 뭐 직접적인 영향은 좀 덜하다 치더라도 심리적으로 영향을 좀 받을 수 있다. 뭐 이런 것들이 연휴 기간 동안에 쭉 벌어졌다. 전체적으로 보면 뭐 큰 일은 없었다. 뭐 이 큰 일이라는 게 뭐냐면요. 우리가 연휴를 앞두게 되면요. 항상 연휴는 불확실하잖아요. 무슨 일이 벌어질지 모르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좀 매수는 좀 연휴 지나서 하자. 이런 경향이 좀 강합니다. 그리고 그 전에 좀 현금 좀 마련하자. 혹시 모르니까. 이게 사람의 뭐 일상적인 반응이죠. 그러다가 연휴 때 별일이 없으면 매수들이 들어와서 연휴를 지난 D 플러스 1은 대체로 강세를 보이는 경우가 일반적입니다. 상당히 높아요. 강세 볼 가능성이. 그런데 올해 1월 25일부터 30일 설 연휴 때는 안 그랬어요. 연휴 지난 첫날에 빠졌는데 그거 보니까 딥식 충격이 몰아쳤습니다. 아, 기억나시죠? 그래서 딥식이 떨어지면서 엔비디아가 1월 27일 하루에 17% 폭락하고 이랬죠. 그때는 야, 우리가 설 연휴 정말 연휴가 반갑다. 연휴 안 했으면 우리가 어떻게 될 만했냐 이랬는데요. 그런 일이 벌어진 것 치고는 연휴 첫날, 연휴 끝날 첫날 이 정도 하락이면 괜찮았죠. 그 다음에 3월 1일부터 3일 이때는 3월 4일부터 이제 멕시코, 캐나다에 대해서 25% 관세, 중국은 기존의 10에다가 또 10% 관세, 이 펜타닐 때문에 이것들이 이제 3월 4일부터 되니까 그 심리적 영향이 있어서 약세. 그러니까 올해 연휴에는 좀 일들이 벌어졌습니다. 작년에는 무난히 넘어가는 바람에 역시 강세를 보였습니다. 그렇다면 지금 앞서 벌어진 일들 보면 막 그렇게 크게 뭐 악재적 일은 없었기 때문에 이번에도 연휴를 끝난 첫날에는 양시장 모두 강세를 보일 가능성이 일단 있다. 그런데 지금 제가 녹화를 하는 이 시간에 나스닥 선물이 한 1% 정도 하락을 하고 있어요. 그렇다면 이 분위기라면 5월 6일 날, 5월 6일 나스닥은 좀 약세를 보일 가능성이 높은데 이게 우리 시장에 어떤 영향을 줄지, 어떤 영향이라고 하는 말씀을 드린 이유는 제 앞에 제가 분석된 말씀을 드렸지만 나스닥과 우리 시장 간의 상관관계가 낮다. 그리고 좀 전에 말씀드렸듯이 한 달러 약세잖아요. 달러 약세. 달러 약세가 전개되니까 당연히 달러 자산이 불리하고 비달러 자산으로 옮겨가는, 왜 비달러 자산이 유리하니까. 그래서 나스닥 시장이 약세를 하더라도 우리 시장이 꼭 부정적이지는 않다. 이렇게 봐야 되거든요. 그래서 제가 일찌감치 이렇게 전망을 하는 이유도 미국 시장 봐봐야 상관성이 낮기 때문에 이런 말씀도 드리는데, 어쨌거나 나스닥 시장이 지금 한 선물이 1% 정도 하락하고 있네요. 하지만 나스닥이 좀 하락한다고 해서 우리 시장이 우리가 쫄 필요는 없다. 지금 왜냐? 달러 약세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상식적으로는 지금 달러 자산을 줄이면서 비달러화 자산을 늘리는 게 맞습니다. 그 다음에 이번 주 주요 일정을 한번 보면 5월 7일 날 우리 연휴 첫날에 이들이 체코 원전의 본계약 체결식이 있습니다. 뭐 새삼스러운 일은 아니지만 그래도 반갑고 원전 관련주한테 관심이 좀 환기되지 않을까. 다음에 FOMC가 미국 시간으로 5월 6일, 7일 이틀간 열리니까 우리로 치면 5월 8일 새벽이 되겠죠. 새벽에 금리 결정이 되면서 지금 파월 의장의 기자회견이 벌어질 건데, 금리는 뭐 당연히 다들 지금 불확실하니까 금리는 동결. 근데 파월 의장이 기자회견에서 또 어떤 발언을 할지, 요즘 왜냐 트럼프 대통령과 파월 의장 간의 힘싸움이 전개되고 있기 때문에 기자회견에 어떤 발언을 할지 요게 제일 다들 관건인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인터배터리 유럽 2025, 워낙 2차전지가 지금 힘이 없어서 이게 얼마나 재료로 작용할지는 모르겠습니다만 그것들이 수요일과 목요일에 영향을 좀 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전체적으로 시장은요, 기관 수급들 연휴 전에 기관들이 대체로 관망을 했기 때문에 좀 많지는 않습니다만 역시 좀 미용, 그다음 화장품이 요즘 수출이 회복되고 있다 이런 얘기들이 많이 나와요. 화장품에 대한 관심이 이전보다 좀 높아지고 있구나 이런 느낌은 듭니다. 그 다음에 미용, 보톡스, 뭐 아시겠지만 조선, 뭐 방산, 그 다음에 석유개발, LNG, 이거는 지금 계속 주도적, 업황이 워낙 좋아서 주도적 위치에 있지만 여기에 추가적으로 미용 또 주요 주도주 중에 한 자리를 차지하고 있어요. 그래서 미용 보톡스 쪽에는 여전히 좀 수요가 좋은 1인 주도주 속에서 화장품에 대해서 요즘 관심이 좀 높아지고 있구나. 그 외에 개별주 위주로 수급들이 좀 보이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주도 업종 중심의 관심 대응은 올해 내내 이렇게 대응하시는 게 기본이겠습니다. 여기 플러스해서 재료주 대응한다 이러시면 올해 대응은 100점이다. 그러니까 지금은 좋아지는 곳과 안 좋은 곳이 너무 뚜렷하기 때문에 좋아지는 곳에 붙어서 1년 내내 매매하신다면 좋은 성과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자, 늘 최신의 정보를 함께 하시고요. 도움 되셨으면 좋아요 누르시면 제 좋은 기운도 여러분께 함께 하리라 봅니다. 고맙습니다.